이 드라마는 나 두루미가 새로운 학교로 전학가서 겪게 되는 황당한 이야기여요. 자, 마음껏 먹어보자고. 아이, 근데 음식을 왜 이렇게 많이 시킨겨? 자가 있잖여. 아, 아이 근데 난 돈이 없는데?
돈은 우리가 낼 테니까 걱정 말고 먹어.
아이, 그래도 돼?
아이, 당연하지. 우리 아산 백조는 우리 학교 짱이니까. 자, 콜라도 한 잔 바꿔.
이, 이,
한 손으로 봐도 짱.
이,
이. 자, 그럼 이,
이, 이, 이,
이. 아, 돌려 마시지 말어.
이.
음. 음.
음. 근데 라이는 어디 간겨?
뭐 어디 가서 뭐 도라이도 하고 이거지. 신경 쓰지 말어. 뭐 마, 많이 먹어, 많이 먹어.
음, 이, 이, 이,
이것도 좀 먹어볼려?
집에 가는겨?
어, 아, 나 소 염을 주러 가야 돼요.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으이, 으이, 으이.
왜, 왜 그려?
<laughs> 월매 있어? 안 들려? 월매 있냐고 묻자녀.
아이, 네 팔이 너무 두꺼워서 숨이 안 쉬어져.
웃어?
음. 야, 우리 짱이, 아, 그 우리 그 박공주가 얼마 있냐고 묻잖아.
팔, 팔 좀.
아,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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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아이, 천 원밖에 없는데.
<laughs>
그래요? 천 원밖에 없어? 그럼 돈 없으면 맞아야 되는데. 열 대 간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laughs> 아, 지금 뭐 하는겨? 괜찮은겨? 앞으로는 이렇게 힘없고 선량한 학생들 괴롭혀서 돈 뺏지 말어. 대답 아니요? 나 아산 백조요? 아니, 근데 그러면 우리는 뭘 먹고 살라고?
아, 네가 아까 먹은 중국 음식들 그거 뭐 우리가 땅 파서 사주는 줄 아는가벼?
아이, 그, 그, 그래도 돈 뺏는 건 안 돼야. 한 번만 더 그래봐. 그땐 이, 이 아산 백조가 혼쭐을 내줬죠.
응. 갖다 펴.
이! 으, 열받아.
왜? 아산 백조 때문에?
아니, 배고파서.
우리 중국 음식 먹은 지 한 시간도 안 됐는디?
중국 음식을 먹었으니까 이제 다른 나라 음식도 먹어야 될 거 아니오.
이, 맞네, 맞아. <laughs>
가서 빵 좀 사와봐.
나도 돈 없는디.
뭐?
아니, 우리의 짱! 아산 백조가 학생들 돈을 못 뺏게 하다뇨. 그니까 뭐 돈 나올 구석이 있어야지.
아산 백조 명령이니까 거역할 수도 없고.
음. 에? 라이 전화인디? 응. 여보세요? 에? 무엇이요? 맞았다고?
어디요? 일으켜!
이!
이! 아이, 힘 좀 써봐!
아, 빨리 와! 어? 여기 있는 것 같은데? 이! 저기 있네!
네가 우리 라이를 때린 놈이요?
뭐야? 니도 맞고 싶은겨?
내 등치를 보고도 쫄지 않는 걸 보니까 자신 있나벼?
등치라면 나도 한 등치 하재.
그래요? 어.
어, 뭐, 뭐야? 이렇게까지 클 줄 몰랐는데?
흠, 확실히 박공주가 더 크구먼.
아무튼 네가 우리 라이를 때렸다는 거지? 내 친구를 건드리면 어떻게 되는지 확실히 보여주겠어.
내가 등치는 좀 작은데 나 누군지 몰라? 나 부여 돌망치야.
부여 돌망치? 그거 뿅망치 아니요?
맞아보면 알겠지?
아! 아!
이건 그냥 뿅망치가 아니야. 이 뿅망치 안에 돌덩이는 넣은 돌망치란 말이야.
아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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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치사하게 무기를 쓴다고?
아, 싸움에 치사한 게 어딨디야. 이기면 장땡이지. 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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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뭐야? 다음 네 차례야?
나, 나는 바빠서 이만 가야지. 이, 빨리 와요. 아, 아니야, 아니야.
같이 가봐. 아, 보더라고.
아산백조!
아유, 기 안 먹었어.
지금 큰일 났어. 옆 학교 그 부여 돌망치란 애가 라이랑 박공주를 아주 박살 내버렸어.
아, 그게 참말이요?
이, 얼른 아산 백조가 가서 해결 좀 해줘.
내, 내가?
이, 아산 백조는 우리 학교 짱 아니요.
아이, 그, 근데 나는 그 소, 그 여물도 만들어야 되고 퇴비도 모아야 되고 하, 할 일이 많은데?
아니, 짱이면 짱답게 우리 학교 학생들을 지켜줘야 될 거 아니요. 아, 진짜 치사하게 이러기요?
아, 알았어. 앞장서더라고.
내가 앞장서면 될까?
이, 어디 봐.
이,
아, 이게 아닌데.
이, 쪼 있네.
야!
뭐야? 니도 맞고 싶은겨?
얘는 이제 우리 짱한테 죽었어.
하지 말어.
지금이라도 우리 짱한테 싹싹 빌더라고.
아유, 하지 말래니까. 너는 좀 그 조용히 좀 있어.
이,
아니 네가 누군디? 니 뭐 돼?
나, 나는 아산 백조요.
이,
아, 아산 백조? 그 충청도에서 싸움을 제일로 잘한다는 그 백조?
아, 아이, 내 이름 들어봤구먼. 아유, 다행이요.
뭐가 다야라는 거요?
아유, 아, 아니요, 아니요. 너는 좀 가만히 좀 있어.
이,
그러면은 넌 이제 나한테 안 덤빌 거지? 나는 아산 백조니까.
그러니까 니만 이기면 내가 이 충청도에서 싸움을 제일로 잘한다는 거지?
응?
그래, 이건 기회요. 자, 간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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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아니 내가 핫발을 휘둘렀네. 다시 간다! 상녀가.
쟤는 누구요? 잘생겼는디? 저는 저번에 봤던 나 아니요?
별나나, 앞으로 이런 거 말고 이런 거 들고 댕겨.
아, 아, 나 정말, 아, 나 정말 몰라. 정말 몰라, 몰라, 모른단 말이에요.
자네 둘이 사귀는 사이인가 보네.
몰라.
그런가 보네.
잠깐 기다려봐.
참, 이쪽으로 오는겨? 참 이쁜 건 알아가지고. 응, 난 부여 여신 반이라고 혀.
지난번에 봤지? 반가워. 난 상혁이라고요.
나 아니요? 근데 무슨 여? 여? 여?
아, 나는 두루, 아, 아산 백조요.
네가 아산 백조야? 야, 소문이랑 다르게 완전 순하고 귀엽게 생겼구만.
귀엽다고?
아이, 상녀가, 우리 데이트하러 가야지.
예, 그럼 다음에 봐.
아유, 자는 맨날 다음에 보지. 지금 보면 되지.
자가 니한테 매미 있는 것 같은지.
아, 뭐려. 관심 없어.
관심 없다면서 볼딱은 이렇게 발그레 해진겨.
아유, 아니라니까 그러네.
아니 크레파스 칠한겨.
뭐 그래 봤어요. 아유, 네 말이 웃겨서 발그레진겨.
아니 왜 이렇게 발그레진겨.
아이 참.
아유.
아유, 오늘 하루도 무사히 넘겼네 그려. 아이 근데 언제까지 이렇게 아산 백조인 척 속이고 살아야 되는겨. 아유, 아산 백조고 뭐고 그냥 때려치고 싶은데. 아유.
안녕?
어, 상혁이?
내가 충청도 사람이지만 돌려 말하지 않고 직접 말할게. 나랑 사귀자.
아이 뭐, 뭐, 뭐요 대뜸 그게 무슨 말이요? 그리고 우리 알게 된 지도 얼마 되지도 않았잖요.
나는 사실 강한 여자가 좋아. 니는 아산 백조잖여. 충청도에서 너보다 강한 여자는 없다는 거 아니여?
아이 그, 그건 그렇지.
그러니까 사귀자고.
아이, 아이, 아산 백조로 사는 건 나쁘지 않은디? 아유.
아, 빵 하나 남았으니까 맛있게 먹어야구만.
아이, 박공주!
뭐야, 또 싸우러 온겨? 아이, 빵 뺏으러 온겨? 절대 안 돼요.
아이, 그게 아니오. 진짜 아산 백조가 돌아왔디야.
아이, 뭔 소리야. 아산 백조가 두루미잖여.
아니요. 두루미는 걍 두루미야. 가짜 아산 백조라고.
아이, 두루미랑 백조랑 같은 거 아니요?
아이, 전혀 달라. 지금까지 걔가 우리 모두를 다 속였던 거라고.
뭐라고?
알았어. 아, 다시.
일단 배고프니까 밥이나 먹고 내일 하자고.
좋은 생각이요. 한 입 먹어볼 수 있을까?
안 돼요.
아산 백조. 아니 무슨 일 있는겨? 아니 아침부터 그렇게 해발짝하고 그렇게 웃고 있는겨?
아유, 아유, 나 사실 어제부터 상혁이랑 사겨.
예? 아니 대박! 아, 내 척이 맛있잖여. 아니 그래서 네가 왜 좋다는디?
아유, 아유, 뭐 내가 충청도에서 제일로다가 싸움을 잘해서 좋다나 뭐라노.
아니 왜 좋다는디? 아 역시 아산 백조의 위엄이요? 완전 존경스러워.
아유, <laughs> 아유, 우리.
<laughs> 야!
야, 이 가짜 아산백조!
응? 그게 뭔 말이여?
아이, 야, 뭔 소리야? 아주 그냥 혼쭐이 나고 싶은겨?
야, 이 가짜 아산백조 그만이야!
왜, 왜, 왜 그런겨?
진짜 아산백조가 돌아왔디야.
이?
예!
아유, 아유, 이거.
저봐 저봐, 가짜 아산백조니까 싸움을 못하잖여.
감히 날 속여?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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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난 죽었네. 진짜 아산 백조가 나타나 버렸어. 나한테 속은 아들이 날 엄청 두들겨 패고 괴롭힐 것인데. 나 힘내라고 응원하는 댓글 많이 달아줘. 안 달아주면 나 울 거야. 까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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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까이.
창원 친구들!
창원 친구들! 창원 친구들!
잘 들어. 뮤지컬 급식걸즈 계속하고 있는 거 알지?
오, 우리 보러 많이 많이 찾아와줘!
뮤지컬 급식걸즈를 보는 친구들에게 좋은 소식이 있어.
추첨을 통해서 야광봉도 무료로 증정하고
열 팀을 뽑아서 우리랑 대기실에서 직접 사진 찍을 수 있어. 친구들 많이 많이 보러 와.